제가 그 편집하면서 우진님, 지금 모자 쓰신 분이 우진님인데, 유튜브 구독자 우진님이신데, 요런 공 치는 거 보니까는 공을 좀 칠 줄 아세요. 공을. 세워치기. 이렇게. 근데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 다시 한번 볼게요. 영상에 분명히 제가 그 올렸는데, 제 영상을 제대로 안 보신 거예요. 이게 넘치는 잘못된 예까지 제가 쳐가지고 잘못된 예까지 시연 영상 올렸거든요. 약간 마이너스 당점 들어가죠. 약간. 여기까지 좋았어요. 여기까지 좋았는데 문제 이 샷이야, 샷. 샷이 너무 깊이 들어가니까, 샷이 너무, 요거는 샷을 이렇게 깊이 넣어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톡 던져만 놓으면 됩니다. 원쿠션까지. 샷이 당점도 좋아요. 지금 당점도 좋고 하는데 샷이 깊이 들어가니까는 투쿠션째 향하면서 이렇게 밀림이 나옵니다. 샷이 이렇게 깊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밀림이 나와요. 요런 공들은 요런 세워치기 칠 때는 샷이 절대 깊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꼭 느낌이 보시면은 5호가 아니고 동준님 5호가 아니고 지금 느낌이 꼭 밀어치기 하는 샷이 밀어치기 하는 것 같죠? 밀어치기. 동준님 제 방송 보신 지 오래됐는데 제 채널에 그 당구 배우기 제대로 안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직접 시연 영상까지 찍어가지고 우진님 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잠깐만 볼게요. 제가 제 유튜브에 <laughs> 조금 드디어 이런 반응은 저를 좀 실망시킵니다. 저를 좀 실망시켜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 유튜브 보면은 이렇게 당구 배우기 있지 않습니까? 당구 배우기. 그리고 이렇게 섹션까지, 재생 목록까지 나눠서 이렇게 더블 쿠션, 횡단사, 세워치기. 요 세워치기, 보면은 아마 여기 이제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거든요. 여기 세워치기, 뒤돌려치기, 뭐 세워치기. 여기 리스트가 나오는데, 아니다, 여기 아니구나. <laughs> 들켰네. 들켰네. 엘로드님 오셨습니다. 엘로드님. 이렇게 세워치기는 쭉 다 설명해 놨어요. 시연 영상을 여기 안 넣어놨네. 시연 영상을. 세워치기 시연 영상. 이거 넣어놔야겠다. 잠깐만 요거, 지금 우진님께서 미스 하셨으니까 요 영상만 잠깐 좀 볼게요. 제가 시연 영상 한 게 있거든요. 시연 영상 지금 세워치기 시연 영상. 자, 빨리 찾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잡담들 좀 하고 계세요.
시연 영상. 여기 치면 나오나? 여기 있네요. 세워치기. 세워치기. 요게 제가 직접 여러분들 질문해 주셔가지고, 제가 직접 시연 구장 가서 직접 촬영했습니다. 촬영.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자, 미스 샷 여기 써져 있죠. 여기 샷을 밀면은 지금 우진님하고 똑같이 쳤죠. 샷을 밀면은. 자, 처음부터 볼게요. <clears throat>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자, 미스 샷. 넘치는 거. 이렇게 샷을 이렇게 밀어버리면 이게 넘쳐요. 우진님하고 지금 똑같이 빠졌죠. 우진님하고. 샷을 밀면. 자, 그런데, 요것도 미스 샷이네. 보면은 여기 밑에 이렇게 미스 샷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미스 샷. 요거는 이제 역회전을 너무 많이 줬을 때, 제가 큐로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제대로 된 공, 샷을 너무 밀지 말고, 당점만 약간 좀 이렇게 던져놓듯이 갑니다. 던져놓듯이. 그러면 3쿠션 맞고도 이렇게 무회전식으로 올라와요. 3쿠션 맞고도. 자, 제가 이렇게 시연 영상까지 직접 찍어가지고, 시연 영상까지 찍어서 여러분들 좀 보시라고 이렇게까지 이렇게 지금 찍어서까지 올렸는데, <laughs> 동수님이나, 자, 우진님 이제 그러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좀 다른 변형, 좀 멀리, 이제 각이 좀 더 커졌죠. 각이 좀 더 커지면은 마이너스 당점을 더 많이 주고 조금만 더 두껍게 칩니다. 저 같은 경우 이거 당점 하단 안 줘요. 하단. 하단 주면은 바로 서버리는 다이렉트로 맞는 경우가 있어서, 요것도 좀 지금 당점이 멀죠. 거리가 멀죠. 아까는 여기 있었다면 지금 공이 조금 더 서 있습니다. 공이. 저는 이런 공 하단 당점 잘 안 줍니다. 이런 공. 이게 세우는 게 중요한 거지. 공을 세우는 게 중요한 거지. 좀 있으면 나와요. 좀 있으면 제가 또 멀리 놓고 합니다. 멀리 놓고.
자, 리플레이 보고, 요거는 꼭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laughs> 제발. 여러분들 보라고 제가 이 영상 찍는 겁니다. 보라고. 제가 보려고 이 영상 찍은 게 아니고, 제가 보려고 이 영상 찍은 게 아니고, 자, 이제 멀어졌죠? 아까보다 이제 멀어졌습니다. 요거는 미스 샷. 아, 여기서 더 봐야겠다. 480으로 볼까? 여기니까. <clears throat> 자, 멀리 있을 때 미스 샷입니다. 미스 샷. 여기 버벅이 있어. 자, 멀리 있을 때. 이제 본 기억이 남. <laughs> 이제 본 기억이 나면 뭐해. 구장에서 그래서 연습하라니까요, 엘로르님. 자, 요것도 멀리 있어도 하단 당점이 아니고 원쿠션까지만 공을 던져서, 공을 던져놓듯이 쳐가지고 공을 세우는 겁니다. 세우는 거. 맞아요. 미는 게 아닙니다. 미는 게. 요거는 이제 응용입니다. 응용. 세워치기 응용. 비껴치기죠. 비껴치기. 비껴서 세워치기. 응용입니다. 응용. 요런 배열을 잘 못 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요것도 이제 툭 이렇게 던져놓는 겁니다. 요런 배열을 못 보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혹여라도 도움 될까봐, 이런 배열, 이런 조금 더 힘든 배열이죠, 이제는. 칠공이 없을 때. 자, 요런 공도 충분히 나온다는 거. 자, 요런 공도 이렇게 충분히 나온다는 거. 지금 짧게 들어갔죠, 짧게. 치다가 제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laughs> 치다가, 자, 이렇게 넘어질 뻔했는데, 자, 요런 공들도 충분히 나온다는 거. 공을 밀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 <laughs> 고세향. 아니, 고세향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laughs> 진짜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이렇게 찍는데, 갑자기 자괴감이 듭니다. 자괴감이. 자괴감. 자, 다시 한번 그 영상을 보고, 좀 전에 제가 시연 영상 찍었던 걸 보고, 우진님 보면은 사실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밀어치듯이 치는 공이 아니라는 거.